안녕하세요. 장기봉의 산속생활. 저의 훌륭한 고추밭이에요. 이게 제가 짓는 이제 전법은 이게 고추잖아요. 이게 고추고, 이게 풀이고, 이게 또 이게 고추고, 이게 풀이고, 이게 고추고, 이렇게. 그러면 이게 풀이 많으면 병이 고추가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고추가 별로 안 열어. 그래가지고 올해는 이제 매년 이런 농사 전법을 했었는데, 작년에는 이 줄도 이렇게 안 매줬어요. 안 매주면 이게 이 나무에 이 풀에 기대서 고추가 안 쓰러지는데, 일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고추 따기가. 그래서 올해는 이제 이렇게 고추밭처럼 관리를 하기로 했어요. 제가 약 치는 걸 싫어해서 이렇게 다 저기 여기 그 낫으로 뱄어요. 지금 이렇게 싹 깨끗하죠. 그래도 자, 폼나게 한 200개 심었는데 약을 안 치니까 한 30근 따요. 그래도 마른 거 한 20, 30근이면 많은 거잖아요. 그래도 올해는 뭐 얼마나 날라는지 모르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사과밭, 제가 3년 전에 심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많이 열었어요. 15그루 사다, 아니, 30그루 사다 심었는데 지금 한 20개도 안 살아남았나 봐요. 열 한 세네 개 살아남았나 봐요. 이거는 주렁주렁 열었어요. 따줬어야 되는데 좀 안 따줘가지고 저것도 좀 열고 내년에는 좀 많이 열을 것 같아요. 근데 사과밭이 아니고 풀밭이 돼버렸네. 고추밭.